화려한 조명이 꺼진 무대 뒤에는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들이 숨쉬고 있습니다. 그 숨결을 따라 진짜 감동과 기록을 전하는 채널, 트롯핫뉴스 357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뉴스를 전하지 않습니다. 가수의 한숨과 팬의 환호, 그 모든 순간을 이야기로 남깁니다. 누구보다 먼저 듣고 누구보다 깊이 보는 K트롯 전문 채널. 무대 위의 눈부심부터 무대 밖의 진심까지 이곳에서 음악은 기사가 되고 감정은 기록이 됩니다. 지금부터 트롯의 심장이 뛰는 현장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온 대한민국 트로트 팬덤이 숨조차 쉴 수 없는 충격과 혼란 속에 빠져들었습니다. 10월 23일 롯데 홈쇼핑이 야심차게 공개한 2025년 광클릭 페스티벌의 최종 라인업은 별처럼 반짝이는 최정상 가수들의 이름으로 가득했지만 모두의 시선은 한 곳에 고정되었습니다. 그 눈부신 명단 속 마땅히 있어야 할 단 하나의 이름이 감쪽같이 사라진 것입니다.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감성 보이스, 바로 김용빈이었습니다. 그는 왜 트로트 가수라면 누구나 꿈꾸는 꿈의 무대, 작년 한 해에만 40만 명의 응모자가 몰렸던 그 전설적인 광클 콘서트 무대를 홀연히 포기한 것일까요? 주최 측의 섭외 1순위였던 그가 정식 발표 직전 내린 이 충격적인 결정은 단순한 스케줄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건강 악화설, 소속사와의 갈등, 아니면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운 음모였을까요? 오늘 트롯핫뉴스 357이 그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지키려 했던 단 하나의 진실, 그리고 그가 무대 대신 선택한 한 사람, 그 충격적인 결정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를 내부 관계자의 단독 증언과 함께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지금 김용빈을 둘러싼 모든 미스터리가 마침내 밝혀집니다. 10월 23일 롯데 홈쇼핑이 발표한 2015년 광클릭 페스티벌의 라인업은 그야말로 눈부신 트로트 별들의 향연 그 자체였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움직이는 장윤정, 이찬원, 박서진, 박지현 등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벅차오르는 거물들이 총출동하여 꿈의 무대를 화려하게 장식할 예정이었습니다. 롯데 측은 이번 행사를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선 트로트판 오스카라 칭하며 그 권위와 명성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여러분은 아마 상상조차 어려우실 겁니다. 이 광클 콘서트가 얼마나 대단한 무대인지 말입니다. 작년 2024년 행사 당시 단 3,000명의 관객을 위한 자리에 무려 40만 명이라는 경이로운 숫자가 응모했습니다. 130대 1이 넘는 그야말로 로또 1등보다 어렵다는 전설적인 경쟁률을 기록한 트로트 팬들의 꿈의 무대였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역대급 규모의 무대, 모두가 당연히 설 것이라 예상했던 감성 보이스 김용빈의 이름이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팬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무슨 일이야? 용빈 씨 왜 없어? 말도 안 돼. 혹시 건강이 안 좋은 건가요? 김용빈 없으면 광클 콘서트가 무슨 의미가 있나 등 팬들의 충격과 우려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김용빈은 당초 주최 측인 로또배 홈쇼핑의 가장 강력한 섭외 1순위였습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압도적인 무대 장악력은 페스티벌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핵심적인 카드였습니다. 그런 그가 공식 명단 발표 직전에 스스로 출연을 고사했다는 사실은 업계 관계자들조차 고개를 젓게 만들었습니다. 한 기획사 대표는 익명으로 광클 콘서트는 모든 트로트 가수의 로망입니다. 그 무대에 서는 것만으로도 급이 달라지는데 그 황금 티켓을, 그것도 섭외 1순위로 제안받은 티켓을 스스로 걷어찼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힘듭니다. 분명히 심각한 일이 있는 겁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팬들의 의혹은 두 가지로 모아졌습니다. 첫째는 건강 이상설, 둘째는 소속사 혹은 주최 측과의 심각한 불화설이었습니다. 특히 최근 김용빈 씨가 다소 수척해진 모습으로 공식 석상에 등장했던 것이 건강 이상설에 불을 지폈습니다. 팬들은 용빈 씨 혹시 아픈 거 아니냐며 깊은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건강 문제라면 단순한 무대 포기를 넘어 그의 가수 생명 전체를 걱정해야 할 심각한 문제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트롯핫뉴스 357이 단독으로 입수한 정보는 이 모든 추측을 뛰어넘는 훨씬 더 충격적이고 감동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습니다. 김용빈의 결정은 건강 문제도 아니었고 불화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 사람을 위한 숭고한 용기이자 모든 것을 내려놓은 따뜻한 배려의 선택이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꿈의 무대를 기꺼이 양보한 그 사람은 바로 그의 절친한 동료이자 후배 가수 손빈나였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트롯핫뉴스 357이 단독 접촉에 성공한 익명의 소속사 관계자의 증언으로 비로소 그 베일을 벗었습니다. 그는 극도로 말을 아꼈지만 용빈 씨의 진심이 더 이상 오해받아서는 안 된다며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용빈 씨는 손빈나 씨가 최근 방송 복귀 후 팬덤을 다시 모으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정말 각별한 사이, 형제나 다름없죠.
관계자에 따르면 김용빈은 주최 측의 최종 출연 확정 요청을 받고 깊은 고민에 잠겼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뒤 그는 소속사 대표에게 이번 광클 콘서트는 제가 아니라 그가 서야 할 무대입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내가 아니라 그가 서야 할 무대. 이 한마디에 김용빈의 모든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덧붙였습니다. 나는 이미 팬들과 만날 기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빛나는 아직 보여줄 것이 더 많습니다. 이번에는 그의 날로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40만 명이 열광하고 트로트판 오스카라 불리는 그 영광의 자리를 자신의 동료이자 후배를 위해 단 한마디로 기꺼이 양보하다니, 이는 단순한 동료애를 넘어섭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자신이 아닌 바로 이 순간 가장 빛나야 할 사람에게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진정으로 아는 예술가의 숭고한 철학적 결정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팬들이 그토록 걱정했던 건강 이상설은 어떻게 된 것일까요? 김용빈의 한 측근은 트롯핫뉴스 357 취재진에게 조심스럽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팬분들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건강에 큰 이상이 생긴 것은 절대 사실이 아닙니다. 다소 수척해진 모습은 올해 초부터 단 하루도 제대로 쉬지 못하고 전국 공연을 돌며 누적된 극심한 피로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휴식이 필요한 시점이긴 했지만 이번 결정은 그보다는 심리적인 재정비와 타인을 위한 양보의 미덕에 훨씬 더 가깝습니다. 즉, 그는 육체적인 쉼과 동시에 더 중요한 마음의 쉼을 선택했고 그 쉼의 방식을 자신의 꿈의 무대를 양보하는 비움으로 실천한 것입니다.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쉬어야만 더 오래 더 깊게 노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지친 몸을 쉬게 하는 것을 넘어 더 깊은 감성을 담아내기 위한 예술가로서의 내면적 호흡을 회복하려는 선택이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그는 잠시 멈춰서서 자신보다 더 절실한 후배에게 기회의 숨을 불어넣어 준 것입니다. 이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은 손빈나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그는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다고 합니다. 광클 콘서트라는 거대한 무대를, 그것도 김용빈이라는 대선배가 자신을 지목해 양보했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였을까요? 손빈나는 소속사를 통해 감동과 눈물로 젖은 목소리로 공식 입장을 전했습니다.
용빈이 형이 제 이름을 대신 추천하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동안 정말 많이 울었습니다. 그 마음이 너무 따뜻하고 또 너무 무거워서 무대에 서는 그날까지, 아니 평생토록 형의 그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는 말미에 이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광클 콘서트 무대는 단지 제 이름으로 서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김용빈의 자리가 함께할 겁니다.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설명합니다. 이는 단순히 무대 하나를 얻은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진심과 영혼을 물려받은 것입니다. 이 사실이 알려지자 처음에 충격과 혼란에 빠졌던 팬덤은 이제 감동과 존경의 물결로 바뀌었습니다. SNS는 이 두 사람의 이름으로 도배되었습니다. 손빈 나 고맙다, 용빈형. 진짜 형제의 무대. 이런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수천 건의 응원 메시지가 이어졌습니다. 팬들은 입을 모아 우리가 김용빈을 사랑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그는 노래로 위로하고 행동으로 감동을 준다며 그의 깊은 뜻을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의 공식 팬카페 사랑핀에서는 놀라운 움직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손빈나 씨 무대날, 우리 다 같이 응원하러 갑시다. 용빈 씨가 서지 못하는 무대, 우리가 대신 지켜줍시다. 팬들은 손빈나의 공연장에 김용빈의 응원 슬로건을 들고 가자는 이른바 형제의 무대 프로젝트를 자발적으로 시작했습니다. 김용빈은 비록 그날 그 무대에 서지 않지만 그의 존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크고 환하게 그 무대 위를 비출 것입니다. 김용빈은 이번 선택으로 내려놓음의 미덕을 몸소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않아도 누군가의 간절한 꿈이 바로 그 자리에서 빛날 수 있다면 그 자체로 행복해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겸손이라는 단어로 온전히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는 타인의 감정을, 타인의 절실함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자신의 자리에서 느끼는 공감의 정점에 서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이번 광클 콘서트는 이제 단순한 쇼핑 이벤트나 음악 페스티벌을 넘어섰습니다. 한편의 감동적인 인간 드라마가 된 것입니다. 누구나 무대를 원하고 누구나 정상에 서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무대를, 그것도 모두가 부러워하는 꿈의 무대를 기꺼이 내어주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그 드문 선택을 김용빈이 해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 없지만 그의 철학은 영원히 그 무대 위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가 남긴 이 한마디는 그의 모든 것을 대변합니다. 나는 무대 위에 없지만 나의 음악은 여전히 그 무대 위에서 울리고 있습니다. 그의 이 숭고한 철학은 한국 트로트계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높였습니다. 그리고 그 진심은 화려한 조명보다 더 오래, 더 깊게 우리 가슴 속에 기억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김용빈의 이 선택은 단순히 착한 선배의 미담으로 끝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현재 대한민국 트로트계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매우 중요한 철학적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금 트로트 시장은 그야말로 무한 경쟁의 전쟁터입니다. 수많은 오디션이 쏟아지고 매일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고 또 사라집니다. 이런 살벌한 구도 속에서 나가 아닌 타인을, 경쟁자가 아닌 동료를 돌아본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모두가 자신의 인기를 유지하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필사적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김용빈은 정반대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지키는 것이 아니라 내려놓는 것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가 양보한 손빈나라는 가수는 트롯핫뉴스 357 보도에 따르면 최근 방송 복귀 이후 팬층을 다시 모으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즉 그에게는 이 광클 콘서트라는 대형 무대가 재도약을 위한 더없이 절실한 발판이었던 셈입니다. 김용빈은 바로 그 절실함을 꿰뚫어 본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인기와 명성보다 한 후배 가수의 터닝포인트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자기 확신과 내면의 단단함 없이는 불가능한 결정입니다. 팬들의 반응이 이토록 뜨거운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히 착한 일을 했기에 감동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 살벌한 경쟁 사회 속에서 김용빈이 보여준 진정한 인간관계의 아름다움에 감동한 것입니다. 노래로 위로하고 행동으로 감동을 준다. 이 팬의 한마디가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모든 것을 정의합니다. 그의 노래가 슬픈 사람을 위로하는 감성이라면 그의 행동은 절실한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공감 그 자체입니다. 이제 2025년 광클릭 페스티벌은 역사상 가장 특별한 무대로 기억될 것입니다. 손빛나는 그 무대에서 아마도 자신의 인생을 건 노래를 부를 것입니다. 그 무대는 더 이상 손빛나 혼자의 무대가 아닙니다. 그곳에는 김용빈의 따뜻한 배려와 그 배려에 감동한 수많은 팬의 응원이 함께할 것입니다.
김용빈은 무대 아래에서 아마도 가장 뜨거운 박수를 보내고 있을 것입니다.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것보다 자신이 빛나게 해준 그 후배가 빛나는 모습을 보며 더 큰 행복을 느끼는 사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김용빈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의 선택은 한국 트로트계에, 아니 우리 사회 전체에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은 당신의 가장 빛나는 순간을 기꺼이 타인을 위해 양보할 수 있는가? 김용빈은 그 질문에 그렇다라고 자신의 행동으로, 자신의 철학으로 답했습니다. 그 진심은 시간이 흘러도 결코 바래지 않고 우리 마음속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이 그 무대 위에서 영원히 울려 퍼지듯이 말입니다.